<clears throat> 야, 내가 너 초, 초대 전용 세스, 초대 전용 세스.
뭐?
<laughs>
뭐?
초대. <gasps> 아, 진짜. 아, 이 생무새들 때문에 내가.
뭐라 그랬냐 너? 어, 생무새 다 됐네.
Sex.
아, 섹스하지 마세요.
잭무새 다 날라간다 걸로. 뭐? 써니야 너도 잭스 is my life?
섹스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laughs> 어, 우리 써니 생무새 이러면서 난리 난다 이제.
Sex.
오, 이것도 샀네. 옷도 샀네.
장난하나, 씨.
우와, 많이 컸네.
야, 니 차 부신다, 제가.
이 새끼가 돌았나? 내리라 그래라. 일로와.
야, 남자가!
어?
니 어디 있어? 딱 일로 와봐. 나 보여줄 거 있어.
뭔데?
아니, 이거 되나 보게. 가만히 있어봐.
왜? 뭐해?
<laughs>
아니 뭐해? 뭐하냐고? 뭐하는 거야?
너 가만히 서 있어.
어? 이거 하려고 지금까지 한 거야?
<laughs>
와, 대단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그 지랄한 거야?
선비
앞에 와가지고 한 대 치고 삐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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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랄 하려고?
어, 어때?
노잼이라고 미친놈아. 인정.
아! 아! 이거 우리 둘이서도 할 수 있을걸?
할 수 있어. 맞아, 우리 해킹할 줄 모르잖아.
나 해킹 배웠거든?
오, 어쩌라고. 우리 둘이 할 수 있어 근데?
할 수 있지 않을까?
해봐 해봐. 야, 뭔가 이거 우리 둘이서 가니까 좀 간지나 넘었지? 응, 아니야. 브론즈 새끼야. 아닌가? 가자 가자 가자. 도둑 치러 가보자.
오, 너 지름길 아는구나.
어, 나 지름길 알아.
오, 아주 나이스야.
어때? <laughs> 보였다 보였어.
아주 너 고수 다 됐다.
난 성괴야. 성장괴물.
번개라고? <laughs>
어. 가, 들어가.
열어.
네가 열어 이 새끼야.
자동문이 아니구나.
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
아, 알지, 알지.
아, 하나 둘 셋. 어, 아주 좋았어.
거기 그 들어가서 털어. 나 해킹한다.
어, 어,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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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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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야, 뭐 눌러야 돼? 다, 다 눌렀는데?
탭 탭 탭! 하루 종일 걸리네. 뭐야? 이거 완전 초짜 티 낸다니?
그런 식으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고수 같네 우리 써니.
봤지, 봤지. 벌써 다 됐다.
어, 나이스. 야, 선아 큰일 났다.
아씨. 왜, 왜, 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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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이, 나왔어, 나왔어.
아니 <laughs> 우리 반도 반도 못 훔쳤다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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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정도면은 아주 잘한 거야.
어. 아래? 그거 구라야. 아래? 내 주.
하디말 팔십칠 개 좋아요.
아우, 하디말님 팍십칠 개 감사합니다. 팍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시기 뭐야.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해. 저 새끼 오잖아 이제.
그래.
왼쪽에서 온 새끼 내가 뚝배기 갈길게. 기다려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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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계단 올라가서 후두부 갈기고 일단 가봐 형님.
어. 야, 야! 왜? 야!
선비야 자러 가니깐 방송사고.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저 저 아니 어깨빵이 먼저 쏴.
너 아까 전에 걔 왜 그렇게 때렸어?
어 어.
아이, 너 왜 와사바리 털었냐고?
아니 어깨빵이 먼저 쳐졌어.
지금 옛날 버릇 나오네 또.
나갔는데 지랄. 야, 이 새끼들 경찰 온다 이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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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달려.
돈 계속 떨어져 이거. 빨...
아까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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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너라도 달려. 아 뭐야 이 새끼 뭐해. 아 <laughs> 아니 뭐해.
아, 이렇게 되면 안 돼.
이제 빨리 달려야 된다고 그냥. 아씨 그 돈 우리 돈 돈 다 달려. 안 그래도 우리 반에 반도 못 훔쳐.
물소대기 중 온양 좋아요.
어떤 느낌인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돈은, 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맛만 봐 맛만 봐. 나 돈만 있으면 돼. 난 돈에 미친년이야. 미친놈이야 저거. 아니 근데 존나 웃겨. 반도 못 훔쳤는데 돈을.
돈을 반도 못 훔쳐내 반을 흘렸네 씨발.
아 그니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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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나 일로 일로. 왜 안 와? 왜 안 와?
나 뒤졌잖아.
달려 달려. 빨리 건, 어 올라가 올라가. 아 내 돈.
사삼삼 오삼삼.
어, 자 삼삼 오삼삼 무빙해 무빙해. 내려 내려 내려가 내려가. 왜 안 내려가 씨. 아 내 돈 내 돈 아 내 돈. 빨리 차 훔쳐 써나. 차 빨리 훔쳐. 차 훔쳐 차 훔쳐.
아? 아 씨발. 온다 온다.
경찰 차잖아 이거.
아이 씨발. 아니 개새끼 저거.
아! 차 좀 훔쳐달라고 씨발. 내가 총 쏘고 있다고.
아니 차가 계속 유턴한다고 씨발.
아 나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유턴해가지고 자꾸 간다고.
그럼 내가 차를 훔치니까 네가 네가 경찰서 알았지? 내가 내가 차 훔칠게. 좌로 삼삼 우로 삼삼 좌로 삼삼 우로 삼삼 좌로 삼삼 우로 삼삼 좌로 삼삼 우로. 아야 돈 돈 다 다 흘린다 돈. 써나 총을 쏴줘야지. 뒤에 서포터 왜 안 해줘? 아 씨, 아 진짜. 아니 옆에 아니 총 쏠 거야 차 훔칠 거야 뭐 할 거야 제발 하나만 해. 어? 뭐 할 거냐고.
아, 아 씨발 커피 살에 들렸어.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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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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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뉴스 편집자님 오늘 거 편집하면서 욕 오지게 하겠네.
야 임선비 진짜 못한다. 그러니까 실닭이지. 애기 타 애기 타. 운전 잘 부탁한다고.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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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가 멍청해 보였지? 어 맞아. 아 뭐라?
앞으로 가는 게 뭐야?
어?
왜 위로만 가? <laughs>
아니 써라 안돼 안돼. 써라 뭐해?
어지러워. 나 털 건데 써나. 써나! 돈 다 흘린다. 써나 어디가? 앞으로 가고 있는 거 맞아? 내가 봤을 땐 저 밑에 있는 자전, 자전거가 더 빠를 것 같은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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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우리 칠십칠만 원 훔치려고 저기 가가지고 씨, 총이란 총은 다 쳐맞고 원래 백오십만 달러도 훔쳐야 되는데.
어, 이제 천천히 내려가기만 하면 돼.
어, 맞아 맞아. 설마 이거 헬기 터져서 죽는 일은 없, 없겠지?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천천히 천천히. 노란색이다 노란색이다. 꼬라박아 노란색. 아, 어, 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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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 뒤에 꼬리 부딪힌다. 어. 쏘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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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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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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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잠깐만.
어 그래.
어, 지금 기다려. Relax, relax, relax.
어 relax relax relax.
Relax. 잠깐, relax.
어 relax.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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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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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 쏘라 쏘라. 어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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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어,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어 지렸다 지렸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습격 드디어 성공. 잠재 수익 이십일만 달러, 실제 수익 오만.
남자? 어.
써나, 사람들도 편의점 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데?
<laughs>
아니 사람들이 그냥 나가서 편의점 터는 게 더 빠르겠다는데? 카지노 털어가지고 무슨 칠십만 원도 못 벌어와? 뭐야 얘네 뽀뽀한다. 뭐야 얘네 뽀뽀한다. 새끼 뭐해? 야, 야 동영상 촬영한다 이 개같은 년. 이 년, 야 동영상 촬영하는 거 봐라 이 나쁜 년 이거. 이씨. 야 오픈카 하나 뽑았다. 타고 가자. 야 아까 이십만 원 벌었으니까 우리 가야지.
뭐 하러 갈래? 뭐 문신이나 하나 할까? 야, 우정 타투 하나 할까?
아, 야 나 싫어 이씨.
우정 타투 하나 갈기자.
싫어.
야, 남자가 우리 이거 깡 패션 하나 맞출래?
지금. 어. 그래 이런 거만 해야 될 건데 깡, 깡 패션을. 이거 사고 그 다음에 나 모자 이거랑. 아 써나 나 완전 나 꾸몄어. 이거 어때? 어 진짜 못생겼다.
잠깐만.
If you could make it quick, I was in the middle of a blog post.
이걸로?
이거 뭐야? <laughs> 한 젓가락 프리, 한 젓가락 프리, 한 젓가락 프리.
어?
상빈이 왔다. 야, 얘 벌써 이미 깡으로 준비해왔는데?
일일 일강 갑시다.
<laughs> 음악이랑 같이 들어봐. <laughs>
<laughs> 야, 일렬, 일렬로 서서 해보자.
아, 일로 와봐.
밖에 나가서 하자.
어, 존나 멋있다. 우리 갱단 같아, 진짜. 야, 차, 어, 차 위에 서, 어, 차 위에 서봐.
야, 여기 앞에 서서 하자. 멋있는 차 앞에서.
<laughs> 한국 다람쥐.
자, 한국 사람들.
<laughs> 차를 이렇게 대봐. 이거 앞으로.
야, 헤드라이트 켜야지. 화려한 조명.
어, 맞아. 그치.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야지.
어, 야,
됐다, 됐다. 화려한 조명이 이제 감싼다.
<laughs> 아, 이거 차 뭐야? <laughs> 한 젓가락 분리. 자, 호응 유도해, 호응 유도해. <laughs> 꾸러기 표정 지어. <laughs> 이제 아, 존나. 한국 사람. 와, 뭐야, 좋다, 좋다, 폭죽 좋다.
어, 화려한 조명.
오케이, 야, 화려한 조명 빨리 감싸. 야!